와, 로보트다. 할로윈하고 어디가? 로봇랜드 가요. 애기 유모차 뺏었지? 슝, 가보자. 슝. 코코냈네. 지금 열심히 자고서 이따가 재밌게 놀자. 스리스리도 뻗었어요. 아이 이뻐. 아이 이뻐. 아이 이뻐. 어디 놀러가? 와, 놀이공원 왔어요. 아이 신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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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봇랜드. 와, 와, 새봄아 쳐봐. 피아노 쳐봐. 와, 와, 와. 우와. 헉, 깜짝이야. 우와! 와, 로보트다. 새봄아, 엄마 안녕. 새봄아, 아이 이쁘네.
벨트를 먼저 착용해주세요. 탑승하신 고객님들은 모두 안전벨트 먼저 착용해주세요.
새봄이 엄마 안녕해줘.
안전벨트 착용이 어려우신 고객님은 손을 들어주세요.
엄마 안녕해줘.
저희가 직접 안전벨트 착용 도와드리겠습니다.
우와, <laughs> 재밌겠다. 잘 갔다 와.
고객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 안전벨트 확인 중입니다.
잘 갔다 와. 이랴. 이랴. 우와, 새봄아, 재밌어.
우와. 윤슬아. <laughs> 윤슬아. 윤슬이 어디 왔어요? 응? 언니 놀이기구 기다리고 있어요. 그? 윤슬이도 기분이 좋아? 많이 잘 먹어.
뒤에 앞에 보이시는 초록색 버튼 꾹 눌러주시면 비행기 올라갑니다. 지금으로부터 10초 뒤에 앞에 보이시는 초록색 버튼 꾹 눌러주시면 비행기 올라갑니다.
우와! 새봄이 꼭 잡아. 새봄아, 꽉 잡아. 새봄이 엄마 봐봐. 안녕. 아슈. <laughs> 무한반복이지요. 아빠 따라가세요. <laughs> 아이, 신나. 아, 징그러워. 벨로키랍토스 토르. 막 움직여, 새봄아. 새봄이 내려줘봐. 새봄아, 공룡이 움직여. 어. 새봄아, 공룡 어딨어, 공룡? 여기 있지? 어? 아이, 무서워. 아이, 무서워.
새봄이 아이 신나. 새봄이가 뿌려봐. 슈. 어떻게 뿌려? 총 쏴. 옳지. 우. <laughs> 와.